One, two, 봉당고 Welcome to 인화제.
방송기 아니야?
산타 tell me.
오늘 왜 그렇게 입고 왔어?
오늘 크리스마스 특집 아니야? 야, 그나저나 오늘, 오늘 뭐해?
오늘 봉당고 인화제 리허설하지.
야, 축제가 아니라 리허설? 야, 리허설인데 나를 불러?
여기 돈 많아.
행.
오늘 먼저 촬영할 곳은 강당이고 방송부 기자님 경진 선배님을 찾아가.
음. 방송부 기자? 기자? 어, 그럼 대가리네. 방송부 대가리. 이리 오너라! 경진 선배님! 경진 선배님! 어? 진짜 윗대가리네. 경진 선배님.
아, 복장 상태 왜 이래요? 빨리 오세요!
네? 저 지금 뭐해요?
아, 일단 지금은 리허설 중인데 리허설 알죠? 아, 대충 알아들으시고 제가 지금 일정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아, 인화제 개식 마이크 한 개 단상, 교장 선생님 인사 단상, 단상 마이크 한 개, 선조 무대 때.
아니, 지금 이걸 다 외운다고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 선배님은 여기에서 어떤 일을 맡으셨어요?
저는 엔지니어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 방송부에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한 이 년 정도 됐어요.
아, 그럼 혹시 아 밑에 아, 아니 그 기장 선배님은 어떠세요?
아, 경진이. 아, 사실 걔가 좀
야, 이제 뭐 해야 돼? 저 선배님 뭐 하면 되죠?
마이크 테스트 하시면 돼요.
뭐라고요?
마이크 테스트 하시면 된다고요.
마이크 테스트를 해? 네?
말씀하세요.
아, 이거 카메라 잡으니까 또 생각나네. 야, 내가 이거 옛날에 많이 했잖아. 아마존에서. 준비됐나 엔지니어? 가자 봉당고. One two 봉당고. Welcome to 인화제. 왼쪽으로 쏴! 오른쪽으로 쏴! 뭐 이렇게 요구사항이 많아 여기. 아, 여기 이상한 학교야 이게. 고등학교 맞지?
아, 맞다, 진우씨.
예?
무전기 놓고 왔어요. 무전기 좀 가져오세요.
뭘 놓고 와요?
무전기요.
무전기? 아, 오케이. 아, 이거요? 이거 뭐야? 어, 저 불 켜져 있네. 이거 뭐 하나?
야, 여기 쓰레기장 아니야? 아, 방송부도 쫓겨나고 학생회도 쫓겨나고. 아, 이제 어디 가냐?
나도 몰라.
야, 이거 오늘 촬영 망한 거 아니야? 야, 야, 저 학생 아니야? 야, 찍어봐. 찍어봐.
우리 축제날 학생회 이벤트 부스 하는 거 알고 있지?
어? 그런 것도 해요?
네.
어, 저 잠시만요. 저 잠시만요.
저희는 점심시간에는 학생회 이벤트 부스하고 오후에는 공연해요.
어, 그러면 오전엔 노세요?
아니요, 타투 부스예요.
저 그러면 왼팔에는 방송부 망해라, 오른팔에는 학생회 망해라 해주세요. 야, 고등학교 축제인데 왜 이렇게 동아리가 많아? 어, 저 뭐야?
저희 게임 테스트 중인데 한번 시음해 보실래요?
이거 아무거나 고르면 되나요?
네.
야, 설마 이거 독 닦거나 막 그러지 않았을 거 아니야, 그치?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맛이야? 이거 무슨 동아리야 여기?
저희 화학 동아리인데요?
이런 미친.
스키 점프.
아, 이건 뭐야?
스키 점프.
아니, 저 여기 혹시 여긴 뭐 하는데요?
여기 아나운서 준비반이에요.
아, 아 이거 고요 속에 외침하는 거네. 야, 찍어봐. 아니, 맞히는 거네 이거 해놓고.
스키 점프.
야, 이것도 잘하지.
스키 점프. 스키.
이거 이거 이 아니야? 아, 오늘 일당이구나. 저 오늘 역대급이었어. 제이티비씨 아나운서 때보다 더 힘든 것 같아. 아씨. 야, 뭐야? 야, 피디 뭐야? 야, 이거 하나야?
어, 그거 행운권인데 축제 때 추첨해서 상품 줘.
야, 너 왜 웃어? 너 여기 학교랑 짰지? 야, 빨리 노동청에 신고해!